본격적인 여름 여행 시즌을 알리는 Memorial Day 연휴를 앞두고 한인들은 다양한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관광업계도 연휴 특별 상품을 준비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한인들은 Memorial Day 연휴 기간 알찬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에도 직장을 나가는 한인들은 근교의 교외 지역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당일 코스 계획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해요. <laughs> 일하는데 남편하고 아이들 데리고 저 바닷가 말리부 쪽에 있는 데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또 요리도 하고.
가족들과 함께 가까운 공원에 가서 나들이도 하고요. 네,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연휴 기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고려되는 것은 목적지 못지않게 여행 경비로 알찬 여행 준비에 분주합니다.
라스베이거스나 샌프란시스코나 그런 데 가요. 네. 한 $500 이상 쓰는 것 같아요. 네.
라스베가스나 샌프란시스코로 여행하는데 한 2박 3일에 1,000불 정도 예상합니다.
저렴한 여행을 선호하는 한인들은 텐트를 준비해 2박 3일 캠핑 계획을 생각했고 여행 경비는 4인 가족 $300 미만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주일 캠핑 여행을 하는 가족은 $1,000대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000불 정도밖에는 안 들어가요. 직접 차 몰고 가니까 가스비하고 이제 우리가 그 해먹기도 하고, 예, 텐트 치고 이제 그런.
LA 한인타운의 관광업계도 Memorial Day 연휴 특수상품을 선보여 높은 예약률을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2박 3일 서부 여행 코스뿐 아니라 3박 4일 코스로 온천과 주라기 공원 촬영지로 유명한 원시림을 볼 수 있는 코스타리카와 국가적 영웅으로 4명의 대통령 얼굴을 볼 수 있는 마운트 러시모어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주 굉장히 인기 상품인 코스타리카 3박 4일 코스가 있고요. 저희는 난스탑으로 아침 일찍 새벽에 뜨기 때문에 어떻게 3박 4일이나 4박 5일이나 똑같은 코스가 되겠고, 큰 바위 얼굴. 여기도 웬만한 일반적으로는 가기가 쉽지 않고요. 그래서 매년 연휴 때만 특별 상품으로 내놓은 상품 중에 하나거든요. 전부 다녀오시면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지금 현재 굉장히 문의가 많고요.
이 밖에 다양한 여행 코스로 요세미티 국립공원, 옐로우스톤 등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상품의 문의가 크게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